잘 짜여진 질서 속에 놓인 우리의 삶. 하지만 그 안을 잘 들여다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다양한 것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방치된 폐기물부터 훼손된 산림, 재난, 언제 터질지 모를 위험으로부터 더 체계적이고 안전하게 국토를 관리할 수는 없을까요? 랜드엑스아이 플랫폼은 국토위성과 드론을 활용해 국토의 변화를 빠르게 확인하고 국민 생활 속 작은 문제부터 사회 전반에 걸친 다양한 정보까지 편리한 에이아이 분석 기능을 통해 데이터를 손쉽게 확인하고 직관적인 결과를 제시합니다. 스마트 기술로 융합된 랜드엑스아이 플랫폼은 현장에서의 업무 부담을 줄이고 효율적인 행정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국민의 삶을 안전하게, 국토를 스마트하게. 랜드엑스아이 플랫폼은 공간을 읽고 미래를 설계합니다.